이번에는 이천십칠 년 삼월 학평 나형 십오 번 단어는 지수고요. 정답률은 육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문이 이제 길어서 지웠는데 어떤 게 나타나져 있냐? 여기 큐원의 X좌표를 A, 큐투는 B, 큐쓰리는 어, C라고 했고 이때 점 피원의 Y좌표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은 점 피원이라고 하는 요 점은 Y는 X제곱 위에 있기 때문에 요 A의 값을 X에다 대입하면 되겠죠. 그게 Y 값이니까 A의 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정답은 A의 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것이고, 그리고 문제에서 또 나온 게 어떤 보기가 있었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요 사각형 또 무슨 사각형? 정사각형. 얘도 정사각형이다 라는 어, 보기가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다시 돌아와서 요번에 요 C, 아, 피쓰리라는 요 점은 어, y는 x제곱 위에 있는 점이고요. x좌표가 c일 때의 y값은 얼마다? 바로 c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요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? 정사각형이다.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정사각형이다. 바로 b인 정사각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고로 요 오디의 길이도 얼마다? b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요렇게 적을 수 있죠. b는 c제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자, 이어서 이번에는 피투라는 점을 볼게요. 피투. 피투라는 점을 보면은 여기 있는 요 점인데요. 요 점은 x좌표가 b일 때 바로 요 함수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요 점의 y값은 얼마다? 바로 비쓰리다, 아, 비세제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알겠어요? 그 다음에 또 어떤 보기가 주어져 있냐면은 요 사각형이 정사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? 바로 A인 정사각형이다. 고로 오비의 길이도 A니까 얘는 A와 같다. 그래서 A는 얼마이다? B의 세제곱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. 그리고 문제 지문에서 아까 나와 있는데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비씨는 얼마다? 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. 요 세 가지를 통해서 A의 제곱의 값을 구하는 것인데요. 자, 우선은 여기에 나와 있는 요 B의 값은 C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. 맞죠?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요 두 가지를 통해서 요 B 대신에 C제곱을 넣었어요. 그러면은 C의 세제곱은 얼마이다? 이다. 이렇게 나와요. 맞죠? 자, 그러면은 이제 식이 다음과 같이 네 가지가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자, 어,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거는 바로 요 A의 제곱의 값인데, 요 A라는 녀석이 있는 식이 얘밖에 없네요. 얘를 이제 만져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. 여기 있는 B, B의 일 제곱, 얘는 B의 세제곱이니까 얘를 이제 양변을, 어, 세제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B의 세제곱은 C의 여섯 제곱이 될 것이고, B의 세제곱은 C의 여섯 제곱이니까 는 C의 여섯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 식의 양변에 제곱을 하면 C의 여섯 제곱은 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얼마다? 사라고 말할 수 있죠. 고로 얘는 얼마다? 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맞죠? 그래서 A가 사이기 때문에 A의 제곱은 결국엔 사의 제곱이므로 정답은 얼마다? 십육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